안녕하십니까. 매년 100만 명 이상의 시민들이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불꽃축제를 보기 위해 찾는데요. 올해도 10월 8일 토요일에 열렸습니다. 이를 보기에 최고 명당자리인 마포 벽산빌라 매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포 벽산빌라는 총 1개 동 14세대입니다. 총 대지는 약 1500평이고 건평은 세대당 약 80평입니다. 현재 14세대 전부 재건축에 대해서 동의하셔서 건설회사와 상담 중에 있습니다. 몇 년 후를 생각해서 투자하실 분이 있으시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에 대해서 이슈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재건축 이슈이고, 둘째는 용산 정비창에 대한 관련 이슈입니다. 용산 정비창은 벽산빌라에서 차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본 매물에 대한 동호수는 일단 비공개로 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문의 바랍니다. 현재 2021년 10월부터 해서 전세 계약이 되어가지고 2023년 10월에 만기입니다. 전세 보증금은 17억 원에 계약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TV 나온 유명 건축가가 말씀하시길래 집을 살 때 자금 여유가 있으시면 꼭 테라스가 있는 집을 강력 추천한다고 하였는데요. 본 매물이 바로 그러한 주택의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벽산빌라의 14세대 중에서도 3층 내부 구조가 통유리로 되어 있는 구조는 본 매물의 한 채뿐입니다. 3층 내부 구조가 장점이고 부부가 각자의 취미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층별로 되어 있다는 거, 내부 계단을 이용해서요. 본 빌라에서 거주하는 분은 확실하게 건강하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주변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테라스에서 보는 한강 경치가 최고인데요. 특히 여의도 불꽃축제는 불꽃축제에 대한 최고의 명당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본 매물의 내부 구조는 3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이 25평, 그리고 방 2개이고요. 화장실과 욕실 1개가 있습니다. 2층은 주생활 공간인데요. 넓은 거실이 있는 곳이죠. 45평이고 방 2개와 화장실 1개와 화장실 겸 욕실로 되어 있는 곳이 하나 더 있어서 총 화장실은 2개입니다. 3층은 10평 정도 되는데요. 방 1개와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 창고 한 4평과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가 약 한 6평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하 1층에는 창고와 그 다음에 3층은 건평에 포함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거고, 이것 다 포함하게 되면 실제 전용 면적이 건평이라고 하죠. 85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개인 소유 대지 지분은 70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주차장은 지하 1층에 있는데요. 주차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고 세대별 주차는 지정좌석으로 2대이고 그리고 중간에 그리고 1층에까지 합치면 세대별 한 3대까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하 1층의 차고 옆에 개인 창고가 4평 정도가 있는데 여기에 골프백이라든지 자전거, 개인 기타 잡다한 어떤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여기는 식은장치가 잘 돼 있어서 보관이라는 보안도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포 벽산빌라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대지가 약 한 1500평의 넓은 조건에 그리고 가장자리에 산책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물은 현재 큰 주택 건설회사와 재건축에 대해서 상담 중에 있고 이 부분 투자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벽산빌라의 교통편은 용산구청이 거의 뭐 앞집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이 있고요. 한강 강변 그 둔치길이죠. 한강공원길이 자전거길이 도보로 한 3분 거리고 버스 정류장도 한 3분 정도 거리인데 바로 그 건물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 도보로 약 한 5분 거리에 마포역이 있고요. 용산역도 차로 한 5분 거리입니다. 본 매물에 대해서 본 그 특징은 손님들이 이제 그 주로 말하기에 거의 카페 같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조망, view 맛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바로 집 내부 구조가 3층으로 되어 있는데 내부 계단이고 정중앙에 주생활 공간을 기준으로 하면 아래 2층에 한 층씩 더 있습니다. 전부 다 각 층에서 전부 한강 경치가 다 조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본 매물에 대해서 개인 프라이버시가 잘 보호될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다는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 매도 희망 금액은 29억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본 매물은 현재 임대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임차인 협조가 있을 경우 내부를 볼 수도 있지만 구체적 매수 의사가 없는 상태에서는 매물의 내부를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부 구조 등에 대해서는 상세 내부 영상이 저희 사무실에 있는데요. 필요시 저희 사무실 방문해 주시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남부동산중개 영상의 우측 상단에 있는 02-545-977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